안녕하세요. 내추럴티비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요, 제가 간만에 진짜 영상 올리는 것 같은데, 오늘은 제가, 어, 욕실 문 손잡이를 교체한 걸 올리려고 합니다. 예. 이미 어제 다 교체를 해갖고, 하는 방법은, 촬영을 못했는데요. 바뀐 거 어떻게 바뀌었나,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합니다. 기존에 이렇게 메탈로 된 은색으로 된 손잡이였는데 보이시죠? 이렇게 열쇠가 없는 이런 손잡이였는데 제가 이렇게 황금색으로 바꿨습니다. 황금색으로 바꿨고 또 어제 작업한 게 세면대 여기 있죠. 여기 가운데 배수하는데 요걸 바꿨어요. 요거를 이제 새 걸로 교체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이쁘게 뽀샤시하게 바뀌었죠? 예, 요걸 어제 교체한다고 좀 시간을 많이 허비했네요. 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